두 개의 곱이 양수면,
아니, 그 답이 나왔긴 나오네.
일단 곱이 양이면 F가 양, G가 양 이거나,
아, 양.
왜? 곱이 이미 끝났음. 음. 곱이 아니지, 둘 다 각각이 음 되는 경우, 둘 다 양이니까 F가 양이란 말은 Y좌표가 양인 거야. G가 양이란 말도 Y좌표가 양이니까 F가 양 되는 쪽은 요렇게, 요렇게, G가 양 되는 쪽은 요렇게. 이거의 공통 범위는 여기는 음이니까 공통이 뭐야? 9에서 X는 9에서 13 사이인가? 이도 둘 다 양이죠. 13을 넘으면 음이니까. 그럼 둘 다 음인 것은, 둘 다 음이면 이제 얘로 하면 얘가 음, 얘가 음. 이쪽은 양음 안 되니까, 여기도 양음 안 되니까 어디야? X는
마이너스 5에서 2.
그래 마이너스 5에서 2. 만족하는 거 빼서 한 개 더 빼니까 13에서 9 빼면 4, 3개 있지? 맞지? 10, 11, 12. 여기는 빼면 7개, 6개 있지. 총 9개가 있네.
저는 좀 다르게. 아니, 근데 답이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KL 곱했는데요.
뭘 곱해?
FX랑 GX
두 개 곱해서 했다고. 그래도 괜찮은데. 근데 그러면 몇 차야? 4차 부등식이야.
4차인데 일단 지나긴 지나니까 <clears throat> 근이 그 바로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4차 이렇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에서 0가 한 개, 여기 한 개랑 여기 한 개 있으니까 똑같이 나와.
맞아. 그래. 밑에. 아, 그건 잘 풀었어. 그거는 그래프 해석한 게 아니고 그냥 한 거지. 얘가 A, F로 보면 X 플러스 5, X 빼기 9 했고, B에 X 빼기 2, X 빼기 13 했고, 근데 A는 양이고 B는 음이고, 이걸 곱한 거였잖아. 곱하니까 전체는 음. 그 다음 다 곱한 거 아니야.
이게 양수인 걸 찾으라니까. 그래서 얘가 똑같은 결과가 나온대. 그는 곱이 음이니까 이 4차 함수 그림 그려야 되는데 그릴 때 13, 9, 2, 마이너스 5에서 이렇게 돼요.
그렇죠.
그래서 음인 건 여기요. 여기 요렇게. 대체 근데 그냥 있는 대로 보고 요렇게 푸는 거는 옛날에 고차 부등식이라고 교과에 있었을 때 이과가 풀었는 건데 뭐 이것도 괜찮잖아. 어차피 증감표 그리고 하는데 이거 많이 쓰니까.
이제 없어요?
이제는 이렇게 푸는 건 없어.
아, 극대 극소 그런 것도 안 보여.
교과에 없다. 아, 그건 있지. 단지 요렇게 요런 부등식 푸는 게 양수, 음수 그게 없다는 거야.